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에 이 시간 우리가 예배로 나아가며 그 이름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1988년도부터 이 멕시코 땅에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라는 이름으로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시어 지금까지 주의 예배의 처소로 이어가게 하시면서 예배의 공동체, 선교의 공동체, 제자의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시시때때로 믿음의 경주의 길에서 벗어나 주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도 부끄러운 우리들의 모습이지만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음의 담대함으로 이 자리에 나와 무릎 꿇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난 부분을, 우리의 추악한 부분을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끔히 도말해 주시옵소서. 모세 목장, 다윗 목장, 베드로 목장, 바울 목장, 디모데 목장, 멕시코 목장 6개의 목장 편제로 각 목장장을 통해서 믿음의 선한 경쟁을 하게 하시는 주님, 각 목장 속에서 주님이 허락하신 작은 교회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목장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섬겨줌으로 외롭고 험한 이민의 삶이 더욱더 사랑 넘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녀 전도회로 섬김의 조직을 허락하신 주님, 솔로몬 성전의 정면에 있던 야긴과 보아스의 기둥과 같이 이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를 이끌어가는 큰 두 기둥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각 전도회의 리더와 함께 협력하는 지체들 또한 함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생명의 삶을 가지고 함께 말씀 묵상을 통해서 그날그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선하고 아름답고 온전하신 뜻으로 보여주실지를 넓은 영안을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쉽게 무너지기 쉽지만 꼭 필요한 주님과의 은밀한 골방의 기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시간과 장소가 구분되어 하나님과의 은밀한 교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요 기도회로, 금요 기도회로, 또 중보 기도회로, 매일매일 새벽 기도회로 일주일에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주의 제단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더욱 볼수록 더욱 그리할 수 있는 예배의 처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치료의 하나님, 육신이 연약해서 수시로 함께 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성도님들 있습니다. 또 예상치 못하게 찾아오는 육체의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님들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키신다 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수시로 함께 육체의 질병과 나약함으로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우리 성도님들을 위한 기도를 쉬지 않게 하시옵시고 주님의 치료의 광선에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손수 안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아부와 주일학교와 청년부와 청소년부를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이 교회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우리의 아이들이 이 예배의 처소에서 이 교회의 교육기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배우게 하여 주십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를 위해서 특별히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교사 선생님들 하나님 마음껏 축복해 주시옵시고 교사를 통해서 먼저 말씀을 먹을 수 있는 축복의 기쁨이 항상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새롭게 이 멕시코 땅을 밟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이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두나미스 찬양대의 찬양 속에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또 시온 찬양대의 찬양의 하모니 속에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2019년 우리가 이 예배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자리를 둘러보는 가운데 참으로 빈 자리가 많습니다. 우리가 혀로 가지고 나아가는 그 말씀 속에 하나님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입술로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위해서 보이는 곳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지체들 많이 있습니다. 예배의 안내에서부터 주방과 방송실과 여러 모양으로 섬기는 모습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실 조재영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그 말씀이 곧 하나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의 밭이 옥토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듣는 말씀의 씨가 우리의 마음밭에 심어져서 30배, 60배, 100배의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귀한 말씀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목사님 항상 영육으로 강건하여 목회에 지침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사역하시는, 함께 동역하시는 사모님과 또 미국에서 떨어져 있는 가족들에게도 하나님 동일한 축복으로 함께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